등장부터 달라.
노래 안 불러.
등장부터 달라. 여유가 넘쳐. <laughs> 여유가 넘쳐, 여유가.
사실 여기 영상을 이렇게 멋있게 준비를 해주시는 경우에는 주로 저 영상과 딱 맞물려서 가수가 딱 음악과 함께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하지만 제가 이렇게 음악을 끄고 일단 나왔던 이유는 일단은 몇 가지 좀 그 공연 전에 관객 유의사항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시작을 네, 사실은 지금 2층과 3층의 경우 그렇죠. 지금 굉장히 차분하게 앉아 계시는 아니 보통 이 정도 얘기하면 일어나는데 손을 흔드는 거는 무슨 천천히 네. 아이, 그렇게 또 이렇게 하지 마요. 자, 좋습니다. 사실 이곳 잠실 실내체육관은요, 저도 2003년부터 굉장히 여러 차례 이곳에서 공연을 많이 해봐서 아는데, 저 3층이 사실은 굉장히 가파릅니다. 그래서 3층이 가파라서 사실은 그냥 뛰라고 요구하는 건 사실은 어떤 아마추어적인 그런 요구고요. 3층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상체를 뒤로 약 27도 정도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요렇게 뛰시면 굉장히 안전하다는 말씀을 드리는데도 안 일어나는 분들이 그래요. 좋습니다. 자, 3층 서서히 움직이고 계십니다. 자, 사실 2년 전에 이곳 GS 콘서트 무대에 서기로 했었으나 피치 못할 사정으로 못 섰었는데요. 사실 GS 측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, 계약을 했으니까 와. 그러면 왔었어야 되는 상황이지만 또 너그러이 양해를 해주셔서 정말 마음 편히 영상으로 대체를 했었지만 영상으로 대체했더니 사실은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2년 만에 왔습니다. 원래 회사 대 회사로 계약돼 있기로 세 곡이라고 듣고 왔는데
오.
자, 지금부터 이렇게 하겠습니다.
에이. 다 내곡 하고 갔는데 말이 되는 소리를.
조건부 공연이에요. 조건부 공연. 일단 저는 프로이기 때문에 지급받은 만큼 세 곡을 하는데 세 곡 동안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계속 뭔가를 주시면 저는 사실은 국내 무대에 이렇게 마음 편히 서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오늘 저는 제 개인적으로 스트레스 다 풀고 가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서 한번 가볼까요? 자, 조명팀은 조명을 끄지 말아 주십시오. 멋있는 연출보다는 이분들 뛰는지 안 뛰는지 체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스탠딩 2층, 3층에 단 한 분이라도 뛰시지 않을 경우 저 역시 차렷 자세로 가만히 서서 공연하는.